오늘 본문은 저희가 잘 알고 있는 변화산의 이야기입니다. 예수님께서 세 명의 제자를 데리고 따로 기도하러 산에 올라가셨다라고 어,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모두 다 이 기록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기도하시는 동안 예수님의 얼굴이 변화되었다. 뿐만 아니라 그분이 입고 있던 옷이 환하게 빛이 났다. 이와 같은 예수님의 변화는 그냥 단순한 인간이 아니라 신적 존재이심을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기도하실 때 그 자리에 모세와 엘리야가 나타났고, 모세가 나타났던 이유는 율법을 대표하는 인물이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엘리야는 선지자를 대표하는 인물입니다. 그러니까 구약 시대를 대표하는 두 인물이 예수님이 기도하는 가운데 나타났다. 아, 간혹 오늘날 엉뚱하게 믿는 사람들이 있어요. 어, 성경에 나온 이런 것을 자기의 삶에도 보여달라, 또 그것을 또 체험하기를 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지금까지 복음서를 보시면 사람들은 항상 예수님이 기적이나 이적을 행하는 것을 보고 따랐던 사람들이 있어요. 근데 그런 기적과 이적은 잠시라는 거죠. 그러니까 하늘과 땅은 다 없어질 것이지만 없어지지 않는 것이 뭐라고 그랬죠? 말씀이라고 그랬거든요. 아, 광야에서 수많은 기적을 경험하고 나서도 불평 원망을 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기억하실 것입니다. 아, 그런 의미에서 모세는 율법을 대표하는 인물이라는 이야기는 그만큼 중요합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말씀이고 그 율법을 지켜야 되며 순종해야 하는 것입니다.
엘리야의 선지자를 이야기할 때는 대표가 되는 이유는 다른 것이 아닙니다. 엘리야는 하나님의 제단을 다시 수축하고 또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그 대적들을 다 물리친 선지자 중에 하나입니다. 그 어느 선지자도 이방신의 선지자들과 대적을 해서 이긴 사람들은 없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엘리야가, 엘리야가 그 이스라엘 가면 엘리야의 동상이 하나 있어요. 그 동상에는 엘리야 손에 칼이 쥐어집니다. 그래서 바알과 아세라 선지자들과의 대항에서 팔백오십 명을 다 죽이는 일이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말씀에 거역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불순종하게 하는 이러한 모든 요소들을 다 제거하는 인물이었기 때문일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세는 예수님께서 탄생하기 한 천오백 년 전 인물이고 엘리야는 예수님이 탄생하기 전 구백 년 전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구약 성경을 통해서 잘 알고 있듯이 모세는 이미 죽었고 엘리야는 병거를 타고 하늘에 올라갔습니다. 근데 어찌된 일인지 오늘 본문에서 이 두 사람은 마치 살아있는 사람처럼 예수님 앞에 나타납니다. 심지어 예수님과 대화를 나누고 있습니다. 이 장면을 통해서 우리들이 이 죽음이라는 것, 죽음이라는 건 존재의 끝이 아님을 우리에게 알 수 있는 내용입니다. 죽음 이후에 삶이 우리 인간들을 기다리고 있다라는 거예요. 아, 우리는 죽으면 하나님의 심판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그 예수님을 믿은 사람은 예수님 우리를 변호하셔서 우리가 심판을 받는 자리에서 다 깨끗하게 우리를 통과시켜 주지만, 예수를 믿지 않는 사람들은 그 심판대 앞에서 하나씩 다 신문을 받게 됩니다. 이게 큰 차이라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 앞에 나타난 모세와 엘리야는 예수님께서 앞으로 예루살렘에서 세상을 위하여 하실 일이 무엇인지를 이야기하고 있었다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오늘 삼십일 절에 보시면 영광 중에 나타나서 장차 예수께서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할세 그럽니다. 여기 별세라는 단어를 보면 헬라어로 엑소도스라는 단어입니다. 이게 구약의 출애굽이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죽음을 출애굽이라고 단어를 쓰는 이유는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을 통해서 구원을 경험했듯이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을 통해 인류가 구원을 얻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자, 구약시대에 모세를 통해서 애굽 왕 바로와 그 군대의 속박에서 건짐받은 출애굽 사건이 일어났듯이 이제 신약시대에는 예수님이 예수를 통해서 사단과 죄악의 속박에서 해방되는 새로운 구원의 출애굽이 일어난다는 의미가 되겠죠. 그러니까 주님은 하나님의 정하신 뜻과 미리 아신 대로 내어준 바 되었고 사람들은 법 없는 자들의 손을 빌어 못 박아 죽였으나 하나님께서 사망의 고통을 풀어 살리셨고 하나님께서 이같이 하신 것은 그가 사망에 매여 있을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 이처럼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의 죽으심에 대해서 주님과 함께 이야기를 하고 있을 때 마침 졸고 있었던 제자들이 잠시 깨어납니다. 이들은 그들의 눈앞에서 펼쳐지는 광경에 깜짝 놀라죠. 예수님의 용모가 변해야 됐어요. 그 옷은 환하게 빛이 나고 있어요. 그분 앞에는 모세와 엘리야가 있었습니다. 궁금한 건 베드로가 모세와 엘리야를 본 적이 없는데 어떻게 모세와 엘리야라고 했다라는 거죠. 성경에 기록은 없어요. 어떻게 알아봤는지. 오늘날처럼 사진을 보고 기억해가지고 초상화가 있으면 그걸 그걸 보고 말이죠. 모세 닮았네, 엘리야 닮았네 할 텐데 어떻게 모세와 엘리야인 것을 알 수 있었을까? 그거는 미스테리입니다. 우리 나중에 천국에 가면 베드로한테 물어보세요. 그러니까 세상에서 가장 아름다운 것은 사람이 변화되는 겁니다. 변화됐다라는 거. 예수님의 이 변화산의 이, 이 이야기는 정말 대단한 겁니다. 예수님이 뭐 굳이 변할 필요가 있을까요? 그런데 변화라는 건 여러분 사람이 가지고 있는 삶의 아름다운 모습입니다. 그것도 긍정적인 면에서 그렇습니다. 최고의 축복도 사람이 변하는 겁니다. 최고의 기적도 사람이 변하는 겁니다. 어떻게 변합니까? 사람의 변화만큼은 이적과 기사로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또한 사람의 변화만큼은 물질을 드린다고 봉사로 헌신 많이 한다고 이루어지지 않습니다. 저 시카고에 있는 어느 교회 성도 한 분이 있었다고 해요. 그분은 그 교회에서 최고로 봉사하는 사람이었대요. 그래서 그 교회 목사님이 이분을 장로로 세우려고 했더니 그 다섯 번 연속해서 장로 투표에 떨어졌다라는 실화가 있습니다. 왜 그럴까? 봉사는 많이 하지만 변화된 삶이 없다고 성도들이 느낀 것이었다라는 겁니다. 뭔가 열심히 하긴 하는데 정작 예수를 닮은 변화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이 참 깊다고 생각합니다. 때로는 우리가 우리 열심으로 교회를 섬길 때가 있어요.
아, 내 열심이 앞서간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신 말씀이라 이거 상관없이 내 상식, 내 기준으로 열심히 하면 이런 그게 오히려 교회에 해가 될 때도 있다라는 거죠. 어찌되었든 그만큼 사람이 변하는 것이 쉽지 않습니다. 그러나 내가 변하면 세상도 변하는 것입니다. 내가 변하지 않고 세상을 바꾸려니까 상처와 혼란만 커집니다. 우리가 기도 생활도 그렇고 신앙생활, 나만 옳다고 생각하는 사람들 있잖아요. 그 큰 위험한 겁니다. 그게 때로는 교만이 되는 것이죠. 그거 아세요? 성령님도 교만한 사람을 안 건드립니다. 희한한 표현인 것 같지만 야, 이 교만이 그렇게 어려운 거예요. 천사장이 말이죠, 하늘나라에서 교만했어요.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 할 수 없이 내치셨어요. 아담과 하와가 선악과를 따먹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자기의 모습을 보고 하나님 앞에 죄를 지었던 어떻게 되죠? 하나님 그 선악과를 따먹은 아담과 하와를 에덴 동산에 쫓아내세요. 그게 죄 교만이라는 거예요. 결국 성도에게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자기 변화입니다. 변화의 변화는 일종의 기적인데 그런 변화가 변화의 기적이 언제 나타나는가? 오늘 성경을 보니까 크게 세 가지입니다. 첫 번째, 기도에 집중할 때였습니다. 이십팔 절에 예수님이 베드로와 요한과 야고보를 데리고 기도하시러 산에 올라가셨는데 왜 기도하러 가셨는가? 기도에 집중하기 위해서입니다. 여러분, 오늘날 기도원을 찾는 이유가 그런 이유예요. 집중하기 위해서요. 이 세상에 살면서 기도하기는 세상 걱정 많고 또 뭐 집안일 해야 되고 뭐 내 생업태를 상업, 사업장을 또 일해야 되고 여러 가지 보니까 집중이 안 되니까 그래서 기도하러 가는 거예요. 누구한테 폼을 보이려고 기도하는 거 아니죠. 그래서 예수님이 그러잖아요. 너희가 금식할 때 다른 사람이 금식하는지 뭐 하는지 안 하는지 그렇게 모르게 하라고 그랬잖아요. 금식한다고 수염도 안 깎고 세수도 안 하고 머리도 부시식하고 그렇게 하지 말고 깨끗하게 단정하게 하라는 거예요. 그건 오늘날 그렇지 않아요. 꼭 표를 내요. 표를 내. 아, 나 요새 너무 배고파. 왜? 어, 나 금식기도 하거든. 아이고, 제발 좀. 그거 뭐 하는 거야 지금? 금식을 누구한테 뭐 광고하고 하냐고요. 그렇게 하는 거 아닌데 주님이 집중합니다. 집중 기도할 때 예수님의 용모가 변화되고 옷이 희어졌다.
이십구 절에 기록합니다. 이 장면은 기도에 집중할 때 변화가 이루어짐을 상징적으로 보여주는데 왜 기도하는가? 여러분, 무엇인가의 변화를 위해 기도하는 겁니다. 그러면 무엇의 변화가 제일 중요할까요? 나 자신의 변화예요. 하나님, 그 아무개 집사님 좀 변화시켜 주세요. 아이고, 백날 해보세요. 백날 해보나. 하나님 그거 들어주시나? 그건 하나님이 알아서 하실 거예요. 하나님은 네가 변해야 돼. 네가 안 변해서 그런 거야. 네가 변하지 않으니까 그걸 받아주지 못하는 거지. 네가 변하지 못하니까 늘 그렇게 불평불만하는 거 아니니? 이거를 못 들어요. 나중에 말씀드리겠지만 기도라는 건 그냥 막 내가 하고 싶은 말 한참 하고 가는 게 아니라니까요. 특히 아침에 기도는 내가 할 말 하고 오늘도 하나님 내게 내 마음에 주님이 주시는 말씀으로 살겠습니다라고 기다리는 기도가 중요한 거거든요. 자, 두 번째, 변화의 기적이 언제 나타나는가? 십자가에서 죽을 때입니다. 예수님이 기도하실 때 예수님으로부터 영광의 광채가 발산되고 갑자기 율법을 대표하는 모세와 선지자를 대표하는 엘리야가 나타나요. 그런 상황 속에서 예수님이 장차 예루살렘에서 별세하실 것을 말씀했다고 그랬습니다. 별세는 변화를 이루는 가장 중요한 요인입니다. 죽는 길이 사는 길이라는 거예요. 죽을 때는 군말 없이 깨끗하게 죽어야 합니다. 죽는 사람이 너무 말이 많으면 자기의 죽음을 알아달라는 얘기밖에 안 됩니다. 폰만 잡는 죽음은 위험한 것이죠. 또한 죽었다고 하면서 얼마 되지도 않아 왜 변화가 없지라고 하는 것도 죽은 것이 아니라 죽은 척 하기 때문이라는 겁니다. 잘 들으세요. 진짜 믿음은 뜨거울 때보다 오히려 죽을 때 나타나는 겁니다. 진짜 믿음은요, 내가 뜨거울 때가 아니에요. 내가 죽을 때 믿음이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 전 아무런 능력이 없습니다. 오직 하나님만 하실 수 있습니다 라고 자기 죽음을 고백할 때 놀라운 변화가 나타나는 거예요. 내 권리 찾고 내 권한 찾고 난 당연히 그래야 돼 이런 생각하는 사람 죽지 않은 사람이에요. 입만 살아있고 머리로만 하나님을 믿는 것이겠죠. 예수님이 왜 굳이 모세와 엘리야 선지자하고 얘기할 때 그 별세를 이야기하셨, 죽음을 얘기하셨을까? 그게 바로 하나님께서 그 아들을 이 땅에 보내신 가장 궁극적인 목적이 십자가에 달려 죽어야 하는 일이었기 때문이에요. 그게 인류를 살리는 일이에요. 내가 죽어야 내 가정이 살아요.
내 성격이 죽어야 돼요. 내 성향이 죽어야 돼요. 내 교만함이 죽어야 돼요. 내 자존심도 죽어야 돼요. 내 체념도 죽어야 돼요. 근데 안 죽어서 그래요. 교회 보면 안 죽어서 그렇다니까요. 그러니까 신앙생활 좀, 좀 해보면 알잖아요. 아유, 또 저거 안 죽었구나. 안 죽어서 그래요. 아침부터 죽어 죽어 해서 죄송합니다만 어, 죽어야 오늘도 승리하시거든요. 세 번째, 세상에서 빛을 발할 때입니다. 본문에서 예수님의 영광스러운 변화를 제자들이 언제 보았는가? 깊이 졸다가 언뜻 깨어서 보게 되었어요. 당시 예수님이 깊이 기도하시되 제자들은 어땠어요? 깊이 졸았다 그랬습니다. 깊이라는 단어를 꼭 썼습니다. 여기 깊이 졸다가 온전히 깨어나 다시 깨어났어요. 여러분, 우리 자다가 갑자기 깼어요. 깼으면 정신이 바짝 나는가요? 아니면 지금 이게 지금 진짜야 가짜야 그런 느낌으로 깨어나시나요? 오늘 아침 나오실 때 아, 할렐루야, 또 새벽 기도 가야지 그러고 나오셨어요? <laughs> 아니면은 아, 오늘 또 가서 기도해야지. 뭐 여러분은 뭐 잘 깨어나서 오셨다고 생각하는데 이 깊이 졸았다는 걸 보면서 인간의 연약함을 다시 상기시켜 줍니다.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다 이 변화산의 기록을 하고 있는데 누가복음에서만 세 제자가 깊이 졸았다고 기록이 나옵니다. 누가는 어떤 메시지를 주려는 의도를 가지고 있지 않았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옛날 부흥 강사님들이 옛날 칠십 년, 팔십 년대 부흥 강사님들이 그런 얘기하잖아요. 막 이렇게 집회 인도하시는 누가 졸잖아요. 그러면 저 졸음 사탄 귀신이 들어가 저렇다고 그런 얘기 자주 했던 걸로 저도 기억해요. 물론 상습적으로 졸면 안 되지만 가끔 예배 시간에 조는 것 얼마든지 이해합니다. 얼마나 피곤하면 예배 드릴 때 졸겠어요. 괜찮아요. 졸음 오면 주무셔도 돼요. 코만 골지 마세요. 근데 그렇게 제자들이 찬란한 빛을 느끼게 깨보니까 예수님의 영광과 및 함께 선 모세와 엘리야를 보았습니다. 그 환상적인 장면을 보고 베드로가 감격에 젖어 이렇게 말합니다. 이게 중요한 대목이에요. 삼십삼 절에 두 사람이 떠날 때 베드로가 예수께 여짜오되 주여, 우리가 여기 있는 것이 좋사오니 우리의 초막 셋을 짓되 하나는 주를 위하여, 하나는 모세를 위하여, 하나는 엘리야를 위하여 하시나이다 하사이다 하되 자기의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이 대목이 잠결에 했던 얘기인지 아닌지 잘 모르겠습니다만 그만큼 베드로는 그 환상을, 그 광경을 보고 너무너무 황홀했던 겁니다. 감정이 확 올라갔던 거예요. 이야, 저 좋은 천국이 다른 데가 없구나, 여기구나, 막 그런 겁니다. 너 오늘은 나와 있지 않지만 마태, 마가복음에 보시면 예수님이 베드로를 꾸짖습니다. 내려가라 얘기합니다. 네가 얘기하는 이 그냥 참 찬란하고 이 멋있는 이곳을 내가 있기 위해 온 것이 아니라는 건 너는 또 베드로가 실수를 한 거예요. 여기서 뭘, 가, 뭘 찾는가 하면, 아, 인간의 감정이라는 게 그런 거구나. 막 좀 그렇다 해도 뭔가 조금 환상적이고 보고 무슨 좀 화려한 걸 보고 나면 뭐 자기가 뭐 대단한 걸 얻은 것처럼 생각하는데 예수님이 잠 깨라는 거예요. 너. 베드로는 예수님께 이곳에 임시 거주지를 활용할 수 있는 초막 셋을 짓자고 했는데 하나는 예수님을 위해, 모세를 위해, 엘리야를 위해. 그러나 삼십삼 반 삼 절 후반절에 보면 자기 하는 말을 자기도 알지 못하더라 그랬어요. 베드로는 큰 영광을 보고 상기되어 미처 어떻게 반응해야 할지도 몰랐던 것 같아요. 그러나 베드로의 간청은 하나님이, 주님이 들어주지 않습니다. 모세와 엘리야는 떠나고 예수님 이제 그의 앞에 놓여있는 고난의 길을 걸어가야 했기 때문입니다. 초막 몇 개를 지어 산에서 살자는 말이 얼마나 어리석은 말인지 모릅니다. 예수님이 산에서 초막 짓고 평화롭게 자연을 느끼며 살려고 세상에 오셨는가? 모세와 엘리야가 천국이 싫증이 나서 다시 이 땅의 초막에서 살려고 내려왔는가? 생각을 해보면 알 수 있는 답을 생각지 않고 내뱉었던 베드로입니다. 이게 베드로의 성향이에요. 베드로의 성향이 또 어떤 거였어요? 예수님 십자가 달려 돌아가시기 전에 예수님이 내가 이제 잡혀 죽을 것이다 그랬더니 베드로가 나서가지고 또 지가 말이죠. 뭐라 그래요? 쟤네들은 다 도망가도 나는 절대로 도망가지 않고 주님을 지킬 거니까 걱정하지 말라 그럽니다. 그러고 난 후에 세 번 닭이 울기 전에 예수님을 저주하지 않았어요? 이게 연약한 인간의 모습이고 감정적으로 대할 때 실수하는 거예요. 물론 베드로의 심정은 이해가 됩니다. 그러나 현실 세계를 떠나 외딴 곳으로 정신적 망명을 하고 싶은 마음이 들 때도 있는데, 그러나 그렇게 살면 자신의 변화도 멀어지고 세상과도 멀어지게 됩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상식이 맞아야 됩니다. 상식이 있어야 됩니다. 우리 믿는 사람들.
A와 B는 C라는 상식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사람의 관계에서도 그렇고 돈에 관해서도 그렇고 우리 모든 것이 다 상식이 통해야 된다는 거예요. 믿는 것 때문에 상식을 뛰어넘는 어리석은 사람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성도는 어두운 세상으로 가서 문제와 부대끼며 살아야 자신도 변화시킬 수 있고 세상도 변화시킬 수 있는 것이죠. 삼십오 절에서 갑자기 나타난 구름에 의해 제자들이 구름 속으로 이끌림을 받습니다. 그래서 그 안에서 소리가 들려요. 이는 나의 아들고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하나님의 음성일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변화의 기적을 원한다면 무엇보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어야 한다는 뜻인데, 예수님이 공생애를 시작하실 때 이는 내가 사랑하는 아들이라. 왜냐하면 예수님의 공생애의 시작은 이제 십자가의 길을 가는 것으로 시작하기 때문에 내 사랑하는 아들. 지금 모세와 엘리야를 만나 이야기를 하고 그 옷이 하얗게 변하고 그러한 광경 가운데 다시 구름에서 소리가 나는데 이는 나의 아들고 택함을 받은 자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으라. 모세와 엘리야가 예수님과 무슨 말을 했다고요? 그 예수님이 별세에 대한 이야기 했다고요. 죽음에 관해서 이제 내가 죽음을 향해 갈 텐데 하면서 이제 그런 얘기를 했겠죠. 그걸 하나님 아버지 들으셨다는 얘기예요. 그 다시 한번 이 아들에게 확인을 시켜주시는 하나님이세요. 성도님들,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내가 죽어야 할 때 죽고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따라갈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말씀하신다니까요. 내가 너를 사랑한다. 네가 가는 그 길을 내가 지켜줄 것이다. 내가 너를 응원한다. 여러분, 이러한 하나님 말씀을 듣기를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사람들은 보통 듣기보다 말하기를 더 좋아합니다. 기도도 아뢰는 기도는 많지만 듣는 기도는 적습니다. 그러나 자신이 말을 독점하는 사람도 침묵하고 환경도 침묵하고 하나님도 침묵한다는 걸 알아야 합니다. 말이 많아지면 자기 말에 사로잡혀서 말씀이 잘 안 들리게 되기에 자기를 내려놓고 말수를 조금 더 불릴 필요가 있습니다. 제자란 한마디로 말씀을 듣는 자입니다. 그처럼 말씀을 잘 듣고 말씀대로 살려고 할 때 자기도 변화되고 세상도 변화된다는 사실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기도와 말씀으로 변화산의 기적을 오늘도 이루어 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변화산의 예수님의 모습을 통해 또 예수님과 함께했던 제자들의 모습을 통해 또 하나님이 아버지로서 그 예수 그리스도가 가야 하는 길을 다시 한번 확인시켜 주시고 또 그 아들을 향한 아버지의 마음을 비춰주심을 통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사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 것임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삶 가운데 하나님, 나는 주님 안에서 얼마나 변하고 있는지, 하나님 우리가 신앙생활을 오래 하면 할수록 더 변해야 될 텐데 변하지 못하고 있는 우리 모습을 불쌍히 여겨 주시옵시고, 오늘도 변화산의 기적을 통해서 하나님 우리가 변화되는 하나님의 자녀들 되게 해 주시옵소서. 그래서 내가 변해 내 주위의 모든 사람들에게 변화를 가져다 줄 수 있는 주님의 사람으로 하나님 우리를 세우시고 인도해 주시옵소서. 우리 성도님들의 가정을 지키시고 오늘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기를 원하옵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유럽과 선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우리 알바니아의 최조영 선교사님, 성경 번역 선교회 박요섭 선교사님 네 분 위해 기도해 주시고, 또 어제 우리 서머스쿨 잘 시작이 되었습니다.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 또 데이턴 난민 선교 준비하는 팀원들을 위해서도 함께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